오, 이건 뭐야, 이. 이게 엄마라고 하지 않겠지? 오늘은 제 생일인데 알고 있단다. 선물은 어딨죠? 아, 선물을 못 사오셨나 보네. 미스터 그 레드페이스 이 사람이 이제 잘 때 뭐 아이들한테는 뭐 선물을 준다는 거 아닐까요? 잘 때? 이거 이걸 믿고 있네 근데. 아, 선물을 받고 싶으면은 지금 당장 자러 가라. 아들이 순수한 건지 아니면 멍청한 건지. 그래, 엄마가 일을 하고 왔는데 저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불시, 어휴, 야, 이거 술 드셨어요, 이분? 뭡니까 이거? 야, 니 꼴을 봐라. 어? 술만 퍼마시고 있는 것 같은데. 어, 음, 이 집안은 망했네요. 이 집안은 글렀어. 독립해야겠다, 빨리. 음, 그래, 자러 가자. 엄마가 되게 열심히 일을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빠는 예, 그 좀 자기를 멍청하다. 그러니까 이게 문제야, 이게. 어? 능력도 없으면서 지 생각 멋대로 그냥, 어? 저러면 안 되지. 누구야, 쟨 또? 안녕하세요? 아, 이 사람이 레드 페이스 그 사람이구나. 음, 진짜 선물을 주네? 어, 좋은 분이네. 오케이. 자, 선물을 한번 열어볼까? 잠깐만, 아니, 일단 쓰레기 같은 선물을 왜 나한테 주는 거야? 뭐야, 얘기를 했어. 어, 야, 이거 만능이다. 이거 좋다. 아, 마법으로 만들어줬다. 같이 놀고 싶냐? 뭘 가져와 달라고 하는데? 놓고 가져가서 전자레인지에 돌려주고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없어지지 않게 만들어준다고?
오, 아, 이거 가성비 좋은 인형이네. 좋다. 뭔데? 술 아니야 이거? 뭐 하는 거야? 어? 어? 오, 깜짝이야. 저 씨. 뭐야? 마스터 데려갔다고? 우리 집에 이제 아빠 없어? 뭐야 이건? 옷장을 봐라? 옷장? 이거? 음, 여전히 열리지가 않는데? 이거 한번 열어봐. 오, 됐다. 뭘 가져오라는데? 앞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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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거? 이거 가져오라는 것 같은데? 이거 어떻게 해? 여기다 놓고 버튼. 그래? 음, 음, 아빠가 아닌데요? 다른 거죠, 그러면. 어? 뭐 어떻게 해, 이거? 가볼까? 과연 뭐가 있을까요? 차원의 문인가? 얜 또 누구야? 안녕하세요? 우리 아빠를 찾고 있다. 문 뒤에 있다는데? 뭐야 이건? 문 뒤에 아빠가 있다고 했는데? 여기로 가면 되나? 여기로 가서 이게 우리 아빠야? 아, 뭐 같은 말밖에 안 해. 스펠. 오, 깜짝이야! 아, 왜 깜짝이야! 아, 왜 이러는 거야, 자꾸. 어씨. 뭐야? 엄마? 야야야야야야, 왜 이래? 야, 우리 엄마, 오가, 오가, 오. 오.
그 레드 그 페이스 아저씨가 우리 아빠를 데려갔다. <laughs> 그래, 어머니도 좋아하시잖아. 어? 사실 아빠가 없으면 행복하지 않을까? 이 가정은? 왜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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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아저씨! 왜요? 뭘 원하는 거야, 나한테? 괜찮아 보이나요, 제가? 내일은 이제 어머니가 집에 남아주신다. 오랜만에 이제 또 같이 집에 있으면 또 좋지. 없는데요? 나갔는데? 밖에 있겠지. 어, 진짜 없네? 약속했잖아. 뭐야, 이건. 오, 엄마를 데려갔다는데? 야, 어, 레드페이스 그 사람을 좀 막을 수 있는 그런 건가? 무슨 일이야? 여기다 던져! 던지면 뭔데? 아, 뒤에서 봐야 되구나. 막, 어이구, 야, 막, 우리 엄마, 어떡해? 어떡해, 이놈아. 아, 돌아가야 되나, 이거? 가면 되지? 일단 돌아가보자. <laughs> 아, 안 돼. 아, 이제 다 죽었어. 어, 뭐야? 아빠도 있네? 아빠는 왜 있어요? 이런 싸가지 없... 다 말해, 다 말해. 말하고 싶은 거 다 말해, 그냥. 어? 그래. 아, 이, 이혼하자. 진짜 이혼이 답이다. 그렇지, 그렇지. 정신이 나갔지 그냥 이 사람은. 그래, 술이나 퍼 먹으면서 넌, 넌 죽어라 그냥. 넌 답이 없다. 야, 이제 타겟팅이 나한테 와? 진짜 넌 그러면 안 돼. 능력도 없으면서 성격까지 나빠. 뭐야? 그래, 이제 나한테까지 화풀이를 하네. 어? 죽었는데요? 음. 어허. 어? 저거가 뭐였지 이게? 아, 모텔 카드. 음. 나는 결론적으로 죽었네. 그 아버지도 죽은 거 아닌가? 어두우면서 그래도 좀 재밌다? <laughs> 재밌다라는 표현이 맞나?